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세리에 A 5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세리에 A 총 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4승 7무 6패 레체 대 11승 3무 2패 AC 밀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레체는 무패 기록을 이어가며 중위권으로 뛰어올랐다. 최근 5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 중인데 라치오와 아탈란타 등 상위권 팀을 잡았고 원정에서도 패하지 않았다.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전력 보강을 착실히 한 효과를 보고 있는데 기대했던 아산시세이가 부진하자 콜롬보와 스트레페자가 활약했고 말레는 3선에서 팀을 잘 지탱했다. 베테랑 센터백인 움티티의 존재감도 충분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밀란은 지난 라운드에서 다 잡았던 승리를 아쉽게 놓치고 말았다. 칼루루와 포베가의 연속골이 터지며 경기를 리드했고 내용상으로도 상대를 압도했는데 승점 한 점에 그쳤다. 후반 42분 이후 연속골을 내주고 말았다. 그래도 무패를 이어가며 리그 선두인 나폴리의 뒤를 맹추격 중이다. 부상자가 많은 상황에서도 가비아와 셀레메이커스, 아들리 등이 활약하며 공백을 메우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밀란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토리노 상대로 코파이탈리아 일정에서 연장 경기를 했지만 탄탄한 스쿼드를 갖춘 팀답게 체력적 부담은 크지 않다. 홈팀이 움티티와 갈로 등 백포 위주의 수비적인 운영을 하겠지만 레앙과 데 케텔라에르의 이선 지원 속에 지루가 해결할 밀란을 90분 내내 막아내긴 어렵다. 레체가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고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란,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1승 1무 5패 인터밀란 대 2승 3무 12패의 베로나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테르는 지난 라운드에서 몬차 상대로 승리하지 못했다. 그래도 최근 4경기에서 3승 1무로 무패를 달리고 있고 선두권과의 격차를 어느 정도 줄였다. 30대 중후반의 나이에도 빅클럽의 여전한 관심을 받고 있는 제코는 리그 7골을 기록 중이고 라우타로는 공격 포인트를 11개나 기록했다. 루카쿠를 비롯해 후반 힘을 낼 선수들도 있기에 본격적으로 선두 경쟁에 뛰어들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베로나는 선발 출전에 멀티골을 기록한 라조비치를 앞세워 크레모네세를 제압했다. 시즌 내내 최하위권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고 있었기에 흐름을 바꿀 의미 있는 승리였다. 그러나 상승세를 원하는 상황에서 다음 일정이 쉽지 않다. 우승권 팀인 인테르를 원정에서 만나기에 현실적 목표인 승점 한 점 추가를 노리는 운영을 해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주중 코파이탈리아 일정이 있긴 했지만 주축 선수들이 모두 돌아온 상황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없는 데다 이 경기는 홈 일정이다. 베로나가 타메즈와 벨로소 등 중앙에서 볼점유를 할 수 있는 볼란치 진을 내보내겠지만 찰하노글루와 바렐라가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둠프리스와 다르미안, 고센스 등 측면 자원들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인테르가 승점 3점을 가져갈 것이다. 인테르의 멀티골 경기를 보기에 오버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인터밀란, 승, 핸디캡, 인터밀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징가티비. Join us.
세 번째 경기는 4승 3무 9패의 사수올로 대 9승 3무 4패의 라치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사수올로는 최근 3연패를 당하며 강등권 언저리까지 추락했다. 경기 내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도 부상에서 돌아온 팀의 에이스 베라르디는 휴식기 이후 재개된 일정에서 모두 골을 기록하며 부상 우려가 없음을 증명했다. 피나몬티와 알바레즈, 로리엉트 등 이번 시즌 팀에 합류한 공격진이 베라르디의 부담을 덜어줄 수만 있다면 중위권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라치오는 레체와 엠폴리 등 중하위권 팀을 연달아 상대했는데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임모빌레와 자카그니 등 최전방 공격진에서 골이 나오긴 했지만 수비가 불안한 상황이다. 카살레와 라두, 로마뇰리 등이 최후방 수비를 담당하고 있는데 아치레비가 있던 시절의 안정감이 아니다. 카탈디와 밀린코비치 사비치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적인 성향이라는 점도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사수올로의 승리를 가져간다. 라치오는 로마 더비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그 이후 원정에서 연패를 기록 중이다. 페드로가 있긴 하지만 지지난 시즌에 무리키처럼 후반 교체로 들어와 흐름을 바꿀 게임 체인저의 존재가 아쉽다. 프라테시와 오비앙이 상대 중원의 공세를 막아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베라르디가 확실하게 해결할 사수올로가 연패를 끊을 것이다. 휴식기 이후 두 팀 모두 승리가 없기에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려 경기에 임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사수올로, 승, 핸디캡, 핸디캡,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6승 5무 6패의 토리노 대 3승 6무 8패의 스페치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리노는 휴식기 이후 재개된 세리에 두 경기에서 아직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그러나 삼프도리아전 승리 이후 이어온 무패 행진을 4경기째 이어가고 있다. 주중 코파이탈리아에서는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강호 밀란을 원정에서 탈락시키기도 했다. 사나브리아가 토리노의 왕이었던 벨로티 같은 해결 능력을 보여주진 못하지만 전방에서 경합을 잘해주고 있고 블라시치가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페치아 역시 휴식기 이후 맞이한 두 경기에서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다. 그러나 홈 연전이었기에 만족할 만한 성적은 아니다. 기아시와 은졸라의 투톱은 충분히 생산력을 내고 있지만 벤치 크랙이 없다는 점이 아쉽다. 그래도 니콜라우와 암파두, 아미안 등 수비 라인은 탄탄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토리노의 승리를 본다. 주중 밀란 원정에서 연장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지만 휴식일이 충분했기에 일정적인 부담은 크지 않다. 리치와 리네티 등 어느 팀을 상대로도 점유율을 먹어주는 안정적인 중앙이 패싱게임을 주도할 수 있고 블라시치와 미란척, 라돈치치가 공격을 주도할 토리노가 홈에서 승점 3점을 더할 수 있다. 스페치아가 원정에서 승점 추가를 위해 전체적으로 라인을 내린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나설 것이다. 저득점 가능성이 높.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리노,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1승 3무 12패의 우디네세 대 0승 7무 9패의 볼로냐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디네세는 휴식기 이후에도 두 경기 연속 승리하지 못하며 최근 10경기 가까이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시즌 초반 강팀을 연달아 제압하며 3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중위권 추락을 걱정해야 할 상황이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가 매우 중요하다. 지난 라운드 유벤투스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좋을 때의 경기력이 나왔기에 반등을 노릴만하다. 베투를 공격 첨병으로 내세워 상대 골문을 노릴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볼로냐는 월드컵 이후 재개된 두 경기를 모두 패했다. 로마와 아탈란타 등 상위권 팀을 만났다고는 해도 승점을 한 점도 따내지 못한 건 매우 아쉬운 성적이다. 팀의 최전방을 책임지던 아르나우토비치의 부상 공백 속에 팀이 흔들리고 있다. 퍼거슨과 산소네 등이 공격수로 나서지만 무게감이 떨어졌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우디네세의 승리를 본다. 부진이 길어진 건 사실이지만 유벤투스전을 통해 반등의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였다. 세리에서도 정상급으로 평가받는 마켄고와 아슬란, 로브리치 등 막강 3선의 경기력이 살아났기에 홈에서 경기의 흐름을 확실하게 주도할 것이고 베투가 상대 수비를 경기 내내 두들길 것이다. 네스트로비치는 데울로페우의 공백을 메워줄 수 있는 조커 역할이 가능하다. 볼로냐가 연패 탈출과 승점 추가를 위해 잔뜩 웅크리고 역습에 의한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우디네세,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